만 원이네.
저희 지금 한나 기다리고 있어요. 얘는 맨날 늦어요. 근데 혼자 떠들어야 되는데.
맞아. 떠들어야 되는데 못 떠들겠어. 이번에도 안 탔나 보다.
한나가 왔을 때 딱 찍고 싶습니다. 저희의 목표.
끝나왔을 때 딱 찍어보자.
찍어보자고요?
다 조립해가지고 다시 쓰고 있어.
하염없이 기다리기. 너 내 전용 카메라야?
잘 찍어주면 감사한 줄 알아.
난 나 카메라맨이 있으면 좋겠다, 그치? 일일이 안 찍어도 되고.
그치? 자기
너도 나쁘지 않아.
너는 이미 늦었어.
아니거든? 드디어 만났다.
응.
나 안 꼈죠?
꼈지, 꼈지.
너 말 조심해.
찍을 수 있는 게 없어. 우리가 뭐 컨텐츠를 할 거야, 뭐 할 거야. 아, 맛있는 냄새 왜 이렇게 많이 나지?
그니까. 배고파서.
다들 점심을 뭐 드셨나요?
저는
멸치국수.
라면이요.
라면?
네.
아이고, 난 다.
카레가.
야, 현무 제대로 안 봐? 아, 오늘 휴무지? 아니, 그게 아니라 오늘 단축 영업이래. 아, 젠장. 너의? 너의 냠냠버거.
<laughs>
너를 냠냠 먹어버릴 거야. <laughs>
저희는 카레에 실패를 해서 지금 햄버거를 먹으러 가요.
설명 중, 설명 중. 도착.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? 가는 거 아니야?
Oh my god.
주류 종류에는 글라스 와인이랑 그리고 위스키, 맥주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
와인 먹게? 크로와상 먹으면 안 되냐?
먹어.
예뻐.
자리 있어. 어때?
근데 여기 인기 많대. 남자애들
땅 이렇게 하라고 했어.
아니야, 그 정도가 아니야. 완전 말랑말랑해.
응.
다 깨져 있어.
좀 오래 냅둬서 그런가 봐. 용량 없지?
이거 사진으로 누구 좀 남겨줄래?
핸드폰이 이렇게 가둬져 있다고요.
용량도 없다고요.
용량 그지. 저는 너무 무서워요. 발이 안 떨어져요.
그니까 빨리 올라와. 추우니까. 빨리 이따 가게.
어, 야, 미안해. <gasps>
기대면 진짜 안 되겠다.
일단 너네 예쁘게 나와. 와.
야, 어떡해.
한나 지도 못 보지?
원래 위로 갔어야 되는데
아, 일로
아, 그래?
이 길을 걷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온 거잖아.
와가지고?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 되잖아.
아,
어?
없나 봐.
여기로 이렇게 그냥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?
길이 없어, 미안한데.
어, 이렇게 쭉 가야 돼. 쭉 가면
한성대 입구까지 가야
어,
어, 한성대 입구.
되네.
그래. 쭉 가면 한성대 입구 갈 수 있어.
어, 해와랑 비슷하겠다.
맞습니다.
여기까지 이미 왔어.